안녕하세요. 오기남 차가버섯 대표 오기남입니다. 오늘은 오기남 차가버섯 제품 중 로샤 클래식 제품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로샤 클래식은 가성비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로샤 클래식은 보다 많은 분들이 고품질의 차가버섯 제품을 접할 수 있도록 기획된 제품입니다. 오기남 차가버섯 제품 중에는 막내에 속하지만 밖에 나가면 품질이면 품질, 가격이면 가격 모두 빠짐이 없는 속이 꽉 찬 내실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샤 클래식은 러시아 시베리아산 일 등급 차가버섯 원료만을 사용합니다. 차가버섯의 원산지는 러시아이고 러시아 내에서도 시베리아 타이가 지역의 차가버섯 품질이 가장 뛰어납니다. 로샤 클래식은 러시아 시베리아의 십 년에서 십오 년 이상 된 자연산 일 등급 차가버섯만을 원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로샤 클래식은 일 등급 차가버섯 중에서도 중상위 품질의 원료만을 선별하여 사용합니다. 같은 소고기라도 품질과 가격 차이가 크듯이 차가버섯도 일 등에서 백 등까지 줄을 세울 수 있을 정도로 품질과 가격 차이가 큽니다. 로샤 클래식은 일 등급 차가버섯 중에서도 중상위 품질의 원료만을 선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절반 이상은 현지에서 재판매하거나 또는 소각합니다. 로샤 클래식은 일체의 첨가물이 없는 차가버섯 백 퍼센트 제품입니다. 기술력이 부족할 경우 방부제와 부형제 등 첨가물이 필요합니다. 로샤 클래식은 앞선 기술로 일체의 첨가물 없이 차가버섯의 영양분만을 백 퍼센트 고스란히 담은 제품입니다. 로샤 클래식 제품은 러시아 현지에서 생산을 합니다. 차가버섯은 채취 직후부터 빠른 속도로 영양분이 손실되기 시작하며 특히 보관 및 운송 과정에서 영양분 손실이 큽니다. 그래서 로샤 클래식 제품은 온전한 품질 유지를 위해 러시아 시베리아 현지 추출 전문회사에서 생산하는 제품입니다. 또 로샤 클래식 제품은 저온 추출 방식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차가버섯 원료를 고온으로 추출하면 별다른 핵심 기술이 필요 없이 생산량이 많아지고 시간이 절약되어 현재 국내에서, 국내에서 판매되는 차가버섯 제품의 상당수는 고온 추출 제품입니다. 그러나 열에 약한 차가버섯의 특성상 고온으로 추출할 경우 일부 중요한 핵심 성분은 파괴가 됩니다. 로샤 클래식은 육십오 도 이하의 저온에서 충분한 시간을 두고 추출하여 만듭니다.
또 로샤 클래식의 특징은 저온 진공 건조 방식을 사용합니다. 건조 시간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건조 시간이 길어질수록 차가버섯의 생리 활성 물질은 소실되고 수분은 적어집니다. 로샤 클래식은 건조 시간이 삼십 분에서 육십 분인 저온 진공 건조 방식을 사용합니다. 참고로 동결, 진-, 동결 건조 방식의 건조 시간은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입니다. 또 로샤 클래식 제품은 적정 수분을 유지하여 생리 활성 성분을 보존합니다. 로샤 클래식의 수분 함량은 평균 이 점 오 퍼센트 정도인데요. 제품 유효기간은 제조일로부터 삼 년입니다. 천연물의 특성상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영양분이 소실되는데 일부러 수분을 더 낮출 경우에는 영양분 소실 속도가 조금 늦춰지는 반면에 수분을 낮추는 과정에서 생리활성 성분의 손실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수분을 일부러 낮추는 것은 처음부터 품질을 떨어뜨려서 영양분 소실 속도를 늦추는 방법입니다. 로샤 클래식 고객분들은 제품 구매 후 몇 년 동안 제품을 드시지는 않습니다. 수분을 낮추는 것은 그리 어려운 기술이 아닙니다. 로샤 클래식이 적정 수분을 유지하는 이유입니다. 감사합니다.